안녕하십니까, 현대무벡스 주주님들, 투자항해사입니다. 요즘 시장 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주가가 뛸 종목은 조용히 거래량이 붙고 빠질 종목은 아무 반응도 없이 그냥 내려갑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이상하게 값을 딱 지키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바로 현대무벡스입니다. 이 종목은 단순히 자동화 장비주가 아닙니다. 최근에 기업들이 제일 먼저 투자하는 게 뭐죠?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구축, 공장 무인화, 로봇 공정 개선, 전부 현장에 바로 투입되는 설비죠. 그리고 그 설비를 실제로 만드는 회사가 현대무벡스입니다. 말 그대로 필요하면 바로 투입되는 실수형 종목이에요. 그리고 최근 뉴스를 보시면 현대무벡스가 북미 시장에서 스마트 물류 사업을 연달아 수주하면서 급속히 성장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회사는 무인 이송 로봇과 캔트리 로봇 등 AI 로봇 기반의 물류 자동화 설비를 개발해왔고, 최근에는 북미 실적이 급증하며 매출과 영업이익이 3년 새 각각 약 50%와 600% 이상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뿐만 아니라 수주 잔고가 현재 4,200억 원 수준으로 3년치 일감이 확보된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뉴스가 의미 있는 이유는 단순히 실적이 좋다는 게 아니라 산업 플로우가 현대무벡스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즉 시장이 이 기업을 자동화, 로봇화 산업의 플랫폼 기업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일봉, 주봉, 월봉 순서로 분석하면서 지금 눌림이 왜 매집 구간인지, 그리고 이번 상승이 어디까지 열려있는지 확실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현대무벡스는 10월 중순 이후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인 뒤 지금은 짧은 눌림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5일선과 21선이 여전히 깔끔하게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고 단기 캔들들이 눕는 모습 속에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이건 세력이 나간 게 아니라 물량을 정리하면서 다시 재매집하는 숨 고르기 패턴이에요. 캔들의 구조를 보면 더 확실합니다. 윗꼬리가 짧고 종가가 9,000원대 핵심 지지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형성되고 있죠. 이건 매도 압력이 크지 않다는 뜻이에요. 즉 시장이 흔들려도 세력이 바닥을 지키고 있다는 신호예요. 거래량 흐름도 아주 좋습니다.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폭발하고 조정이 들어올 때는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요. 이건 바로 세력 장세의 리듬이에요. 개인들이 던질 때 거래량이 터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조용히 줄어들고 있는 거죠. 즉 세력이 던지는 게 아니라 개인 매도 물량을 받아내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일봉 구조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단기 이동 평균선들이 서로 이격을 좁히면서 눕고 있지만 방향은 여전히 위를 보고 있습니다. 이건 추세 전환 신호가 아니라 추세 유지 신호예요. 즉 상승 에너지를 한 번에 다 쓰지 않고 다음 파동을 위해 숨을 고르고 있는 전형적인 2차 랠리 직전 패턴입니다. 보통 이런 자리에서 세력은 개인의 심리를 이용합니다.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이 퍼질 때마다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천천히 흡수하죠. 그래서 거래량이 줄면서도 주가가 버티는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이건 세력이 떠난 게 아니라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겁니다. 즉 지금의 현대무벡스 일봉은 하락이 아닙니다. 1차 상승 후 눌림을 통해 에너지를 재축적하는 구간, 2차 파동을 준비하는 세력의 숨고르기 구간으로 보는 게 정확합니다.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조급함이 아니라 관찰이에요. 5일선이 다시 위로 말아 올려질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등장하면 그게 바로 다음 파동의 시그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주봉을 보겠습니다. 현대무벡스는 최근 20주선과 60주선을 동시에 돌파하면서 명확하게 추세 전환의 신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단기 반등과 조정이 반복되는 구간이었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의 방향을 확정하고 중기 파동을 준비하는 자리예요. 거래량을 보면 그 차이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이전 구간에 비해 거래량이 2배 이상 폭발하면서 그동안 눌려있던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했어요. 즉 단순히 가격이 오른 게 아니라 물량이 갈아탔다, 세력의 손으로 재편된 흐름이라는 거죠. 이건 아무 때나 나오는 패턴이 아닙니다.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한 번에 터지면서 주봉이 양봉으로 이어질 때는 세력이 자리를 잡고 올리는 초기 구간이에요. 특히 지금 구조는 20주선이 위로 강하게 꺾이고 60주선이 눕기 시작하는 교과서적인 중기상승 전환의 초입 형태예요. 캔들 흐름을 보세요. 윗꼬리가 거의 없고 몸통이 두꺼운 양봉들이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즉 위에서 누군가가 던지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 반대로 아래에서 누군가가 꾸준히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그게 밀리면 사는 세력의 흔적이에요. 지금 주봉 흐름을 보면 5주선이 위로 꺾이면서 20주선을 이끌고 20주선이 다시 60주선을 향해 붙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에서 흔히 말하는 세력 확정 패턴, 즉 이제 방향이 정해졌다는 기술적 신호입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격적인 상승 전에 물량을 완벽히 정리하고 조금씩 가격을 끌어올리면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테스트하죠. 이른바 확인 눌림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거래량이 줄면서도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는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패턴은 과거에도 반복됐습니다. 대표적으로 2020년 반도체 장비주가 폭등하기 직전 주봉에서 거래량이 먼저 터지고 2주에서 3주 눌림이 나온 뒤 대상승이 시작됐죠. 지금 현대무벡스의 주봉이 그 흐름을 거의 그대로 복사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의 주봉 구조는 세력의 방향을 확정한 후 물량 정리와 매집을 동시에 진행하는 구간입니다. 단기 급등주가 아니라 중기 상승 추세 전환의 초기 단계예요. 이런 구간은 흔들려도 결국 다시 위로 가는 패턴을 만듭니다. 왜냐면 이미 돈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결국 지금 주봉에서 보이는 핵심은 이겁니다. 거래량이 늘고 매물대가 해소되고 이평선이 동시에 위를 향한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 떨어질 때 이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 구간입니다. 현대무벡스의 주봉은 지금 그 정확히 자리에 와 있습니다. 세력은 이미 자리를 잡았고 이제 방향이 정해진 중기파동 초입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현대무벡스 종목은 이제 상승 랠리 초입으로 단순한 단발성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 집중 구간인 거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초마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런 상승 초입 종목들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 자체가 달라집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매초마다 찍어서 올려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현대무벡스 정보를 며칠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받고 계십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지금 매수하셔라, 지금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50세 김민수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현대무벡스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월봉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현대무벡스는 이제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동안 몇 년 동안 이어졌던 박스권, 즉 4,000원에서 7,000원 사이 머물던 장기 정체 구간이 2024년 하반기 들어서 완전히 돌파됐습니다. 이건 단순히 가격 상승이 아니라 장기 하락 사이클 종료, 새로운 상승 사이클의 시작을 의미하는 매우 중요한 변화예요. 기술적으로 보면 5개월선이 위로 강하게 꺾였고 20개월선이 완만하게 눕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차트 교과서에서 말하는 대세 상승 초입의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즉 하락이 끝났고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지는 자리예요. 이런 패턴은 보통 한두 달짜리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길게는 1년에서 2년 이상 이어질 수 있는 추세 전환의 초입에서만 나타납니다. 거래량을 보면 그 의미가 더 명확합니다. 월봉 기준으로 거래량이 과거 평균 대비 5배에서 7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이건 개인이 만든 거래량이 아니라 기관, 세력, 외국인 자금이 동시에 들어와서 장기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현대무벡스는 단기 테마로 올라온 종목이 아니라 산업 구조 자체의 변화 속에서 주도주로 재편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지금 시장의 방향성을 보면 AI 로봇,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이 세 가지 산업이 앞으로 몇 년 동안 가장 빠르게 성장할 영역이에요. 현대무벡스는 그 모든 키워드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물류 자동화 시스템, 무인 운반차, 로봇 기반 스마트 설비 솔루션까지 전부 현대무벡스의 기술 라인에 포함되어 있죠. 즉 이번 월봉 돌파는 단순한 주가 반등이 아니라 산업 성장, 실적 개선, 세력 매집이 동시에 겹친 구조적 상승의 신호입니다. 이건 일시적인 뉴스 반등으로 나오는 캔들이 아니라 시장이 방향을 인정하고 자금이 머물기 시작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위의 여유입니다. 과거 2021년, 2022년 고점 매물대가 이미 대부분 해소됐기 때문에 이제 위로는 저항보다 지지가 더 강해졌습니다. 즉 과거에는 올라가면 맞던 자리가 이제는 밀리면 받쳐주는 자리로 바뀐 거예요. 이게 바로 대세상승 초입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시장의 노이즈보다 장기 흐름을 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단기 조정이 와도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5개월선 위를 지키는 한 상승 흐름은 꺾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구조가 단단하다는 뜻이에요. 결국 지금의 현대무벡스의 월봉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락은 끝났다. 시장의 방향을 바꿨다. 이제는 올라갈 종목이 아니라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진 종목으로 변했습니다. 이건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 상승 사이클 초입에서 세력의 자리를 잡은 자리입니다. 그럼 이제 수익과 직결되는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릴 건데, 제가 오늘 차트 분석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솔직히 완전히 이해하신 분들 많지 않으실 거예요. 단순히 이평선이 골든크로스다, 거래량이 터졌다, 이런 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구간에서 세력이 들어오고 어떤 구간에서 개인이 물량을 털어내는지 이건 일반적인 차트 공부로 절대 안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서 설명드리는 건 단순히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투자권 유대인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투자회사, 투자 전략팀이 기관 자금, 세력 자금이 들어오는 흐름을 데이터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차트 한 장으로 끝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실제 매매 타이밍, 바로 수익과 직결되는 실전 대응 포인트예요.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는 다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자리는 단순히 차트 자리 하나가 아니라 세력의 물량이 실제로 들어오고 나가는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걸 다 공개해버리면 그 세력들이 오히려 눈치채고 패턴을 깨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이런 자리를 영상에서 오픈했다가 바로 다음날 시세가 꺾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오늘 말씀드린 현대무벡스의 다음 구간 또는 다른 종목의 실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숫자 2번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선착순 50분까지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냥 보지 마시고요. 이번에 진짜 한번 잡아보세요. 제가 이 구간에서 세력이 움직이는 이유, 그리고 그 다음 파동 자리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만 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장담 드릴게요. 이거 놓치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미 올라간 종목 보시면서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아, 저 사람은 이미 자리 잡았구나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진짜 직접 한번 잡아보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10월 매매일지도 보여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수익률보다 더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그럼 이 좋은 정보들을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11월 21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이 되셨다면 돈은 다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투자항해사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목표가와 손절가 바로 말씀드리면 1차 목표가는 13,000원, 손절가는 8,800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먼저 목표가 13,000원은 단순히 가격 숫자로 잡은 게 아닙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으로 그리고 세력의 평균 매도 구간으로서 여러 근거가 겹쳐있는 자리예요. 월봉상으로 보면 13,000원은 지난 2021년 상승 사이클 당시 강하게 저항을 맞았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당시엔 거래량이 부족했고 개인 중심의 단기 반등이었기 때문에 그 위를 넘지 못하고 꺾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릅니다. 거래량이 폭발했고 세력이 명확하게 자리를 잡은 상태예요. 지금 현대무벡스의 8,000원 초반대에서 거래량이 집중되며 세력 매집 단가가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즉 세력 입장에서 이 구간을 2배 이상 올려야 수익 실현 구조가 완성됩니다. 그게 바로 13,000원 부근이에요. 이게 단순한 목표가가 아니라 세력의 매도 구간과 시장의 매물대가 겹치는 전략적 가격대입니다. 기술적으로도 근거가 명확합니다. 월봉 차트에서 보면 13,000원은 장기 매물대 상단이며 그 위로는 거래 공백 구간, 즉 저항이 약해지는 진공 구간이 열립니다. 그 말은 한번 13,000원을 돌파하게 되면 2차 파동은 훨씬 강하게, 훨씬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봉 기준으로 볼 때 13,000원은 60주선이 상승 전환을 시작하는 지점과도 겹칩니다. 즉 이 구간은 단기 저항선이 아니라 중기 상승 전환의 분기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13,000원을 1차 목표로 잡았고 이 자리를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는 2차 상승 파동을 열어볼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제 손절가 8,800원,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세력의 방어선이에요. 월봉 기준으로 보면 8,800원 부근이 5개월선과 20개월선이 만나는 교차 구간입니다. 즉 상승 구조가 유지되기 위한 기술적 생명선이에요. 이 자리를 지켜주면 추세는 살아있고 이탈하면 상승 구조는 흔들립니다. 또한 주봉 기준으로 보면 8,800원은 과거 눌림 구간에 거래량 집중대와 겹쳐 있습니다. 즉 세력이 매집을 시작했던 핵심 바닥 구간이에요. 이 구간이 깨진다면 세력 입장에서도 단기적으로 포지션을 조정해야 하기 때문에 그 아래에서는 미련을 두지 않는 게 맞습니다. 기술적 흐름뿐만 아니라 세력의 심리선으로도 8,800원은 중요합니다. 세력은 절대 손해를 보면서까지 버티지 않습니다. 그들이 지켜야 할 라인이 바로 이 8,800원 부근이에요. 그 아래로 밀리면 세력은 일시적으로 포지션을 조정하고 다시 아래에서 물량을 모으는 과정을 거칩니다. 즉 그때는 다시 진입 시점을 노려야 할 때지 추가 버티기 구간이 아닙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흐름의 중심을 보는 겁니다. 세력이 아직 물량을 정리하지 않았고 거래량이 조정 구간에서 줄어들고 있다는 건 아직 상승 에너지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8,800원 방어선만 유지된다면 다시 한번 13,000원 돌파 시그널을 보러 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력은 절대 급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두고 개인의 불안 심리를 이용해 물량을 수집합니다. 즉 지금처럼 시장이 잠깐 흔들릴 때마다 오히려 세력의 물량 확보 기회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겁나서 던질 타이밍이 아니라 흐름을 지켜보며 기다릴 타이밍을 구분하는 겁니다. 지금 현대무벡스는 단기 테마주가 아니라 AI 로봇, 물류 자동화 산업 구조적 성장 한복판에 있습니다. 이런 구간은 하루 이틀 끝나는 흐름이 아니라 세력 자금이 들어오고 시장의 방향을 인정했을 때 그 다음 결국 시간의 문제예요. 즉 지금은 조급함보다 확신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흐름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수익 구간을 가져갑니다. 13,000원은 단기 목표가 아니라 중장기 전환의 첫 관문입니다.
만약 지금 투자하시면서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어디서 팔아야 할지 솔직히 감이 안 오신다면 이건 진짜 좋은 기회입니다. 요즘 시장 보면 그렇잖아요. 뉴스는 하루에도 몇 번씩 쏟아지고 유튜브마다 이 종목 간다, 저 종목 끝났다 얘기가 다 달라요. 근데 정작 본인 계좌를 보면 들어갔던 종목은 제자리거나 오히려 빠져있죠. 이건 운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보의 방향과 타이밍을 못 맞췄기 때문이에요. 세력은 단기 뉴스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1개월에서 2개월 전에 이미 자리를 잡았고 그 다음에 뉴스가 흘러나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이 그 뉴스를 보고 움직일 때는 세력은 이미 절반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력이 움직이는 타이밍, 그걸 잡을 수 있어야 진짜 수익이 납니다. 지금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2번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그 진짜 타이밍을 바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지금 구간은 세력의 물량 전환이다. 이제부터는 개인 털기 구간이니까 조심해야 한다. 다시 들어올 타이밍이 왔다. 이걸 문자로 즉시 알려드립니다. 그냥 사라 팔라 수준이 아니라 왜 지금인지 어디서 반전되는지까지 같이 설명드려요. 여러분이 투자하면서 제일 힘든 게 불확실성이잖아요. 오늘 사도 될까? 내일 빠질까? 이 불안감 때문에 좋은 자리에서 못 들어가고 올라가면 따라붙고 빠지면 손절하고 이게 반복되는 이유는 정보가 늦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걸 깨야 합니다. 숫자 2번 문자 남겨주시면 그 불확실성을 데이터로 바꿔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구간을 받아보시면서 아, 이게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시점이구나 직접 확인해보세요. 한두 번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건 운이 아니라 흐름이에요. 세력이 움직일 때, 개인이 흔들릴 때 그 리듬만 정확히 타면 수익은 진짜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냥 아 또 문자 얘기하네 하고 넘기지 마시고요. 무료로 한번 받아보세요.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그때 들어갔어야 했는데 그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실전에서 돈이 움직이는 타이밍, 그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번호 남기시는 게 조금 부담이 된다고 하시면 댓글에 있는 설문지 작성해 주셔도 됩니다. 똑같이 무료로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시간 지나고 나면 이런 구간은 절대 다시 안 옵니다. 이번에는 그냥 보지 마시고요. 진짜 한번 잡아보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무료 기회입니다. 이건 단 한 번만 제대로 잡아도 지금까지의 투자 패턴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은 시장 눈치 싸움이 아니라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 타이밍을 세력보다 반발짝만 먼저 잡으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똑같이 무료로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시간 지나고 나면 이런 구간은 절대 다시 안 옵니다. 이번에는 그냥 보지 마시고요. 진짜 직접 한번 잡아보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무료 기회입니다. 단 한 번만 제대로 잡아도 지금까지의 투자 패턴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 시장은 눈치 싸움이 아니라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 타이밍을 세력보다 반발짝만 먼저 잡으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그냥 운이 아닙니다. 확률이고 데이터고 전략이에요. 그냥 듣고 지나가면 이번 파동 놓치고 끝이지만 직접 참여하면 이번 흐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지금 이 흐름 안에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무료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한 번의 선택이 올해 투자 성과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고민해야 할 때가 아니라 움직일 때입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핵심 포인트는 딱 하나예요. 흐름을 거스르지 말자. 차트는 결국 사람들의 심리를 반영하는 거고, 그 심리가 꺾이지 않았는데 내가 혼자 반대로 가면 결국 손해를 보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